비가 와요. 비가 와요. 난 우산이 없어요. 산골농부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안개가 너무 자욱하게 껴서 비가 올까 했는데 다행히 이제 비는 안 오고 이렇게 해가 따끈하네요. 이제 잠시 후에 이제 감자 본격적으로 이제 위에다가 비닐 쫙 깔고 이제 감자 심고, 오늘 그거까지만 하죠 뭐. 마음 같았으면 하루에 다 하겠는데 그게 아니더라고. 또 밭 일항이 길기도 하고 할 일도 많고 힘들어요. 그래서 언제든지 스포츠는 적당한 스포츠가 좋고, 감자 심어봤자 힘드는 데 비해서 일단 돈이 안 돼. <laughs> 근데 올해 이렇게 감자를 죽을 똥 살 똥 심겠다고 하는 거는 우리 호중이가 감자를 좋아해서 우리 호중이 주려고 감자 심는다니까 일본에서 온 전화가, 그래서 호중이 감자 먹으면 안 돼요, 살쪄. 호중아, 살 안 찔 만큼 적당히 먹어라. 감자로 다이어트 못해. 감자를 하루에 15알씩 먹고 감자는 탄수화물이 아닌 줄 알았대 해서 너 정말 개그맨이야. 너무 무서워 죽는 줄 알았다. <laughs> 이제 며칠 안 있으면 논산훈련소에 기초군사훈련 간대지. 크게 크게 염려는 안 해. 우리 호중이 튼튼하고 씩씩하고 그냥 목봉도 아차 아차 목봉도 잘 들 거고, 그리고 유격도 잘 할 걸로 믿어. 우리 호중이 체력이 보통 체력이고, 또 호중이 뭐 축구 그냥 사커 잘하잖아. 그래서 우리 손주는 잘하고 올 기다. 내 그렇게 믿는데. 그런데 호중아, 우리 한매가 아니 우리 집에 김치 냉장고 고장난 거 아재. 뭐 저 밑에 영찬네 집에는 김치 냉장고 새로 샀더라. 그 억시 좋다 하더라. 우리 뭐 김치 뭐 냉장고 뭐 고장 났으면 뭐 그냥 뭐 신김치 먹고 <laughs> 입에서 신내 나고 배 아프고 뭐 그래서 하면 된다. 부담 갖지 말 그래. <laughs> 이제 감자밭에 왔고요. 우리 감자밭 이랑이 길어 가지고 비닐 포장하기 전에 중간에 물꼬를 조금씩 터놔야 해.
아, 짜장면이 왔어요. 그런데 대운각 유명한 짜장면집이에요. 오면 빗물 속에 난 삽자루 들었어요. 형님 끌고 가. 내가 삽질 내가 할게요. 예, 예. 삽질은 제가 합니다. 잘 돼, 이제?
오늘 그냥 여기까지 하고 끝냅니다. 스포츠 끝. 내일 또 봬요. 감자를 이렇게 오래 심는 사람 정말 없을 거야. 그래도 오늘 꾸물꾸물한데 비도 올 것 같고, 날씨는 꾸물해도 기분은 최고로 좋은 날 되세요. 안녕.
그래서 이 곡을 만들고 또 만들 때
아이고, 사고제비 내 딸. 내가 사달라 하는 내가 참 잘못됐다.
이 곡을 들으셔서 좀 먹먹하고 그러시겠지만은 그 안에서 작은 행복을 우리도 한번 찾아보자 라는 메시지가 좀 숨어.
내가 미안하다. 이걸 이만한 걸 누가 먹는다고 세상에. 아.